Um. Uh, multimillion <shrug> 어나 전화 왔어 갔다 오고 아, 어 대박. 고양이 진짜 잘 다루네. 뭐 <목소리> 여기 안 근데 여기 주민들은 다 여기로 오겠어. 안 들어오겠지. 그렇지. 그러게 너무 크다. 되지. 우리 발자국 같은데 너무 크다. Thank you. 단단화를 넘겨드리겠습니다. <웃음> 미안, 미안. <웃음> 미안합니다, 야뭐 미안. 내미안미잖아요 <laughs> <laughs>